안녕하세요. 송도 지역 학생, 학부모님 여러분, 교육특구 일 번지 임석균 소장입니다. 오늘은 송도 이명학원 생명과학을 맡고 계신 차정헌 쌤과 생명과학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인터뷰를 통해서 좋은 정보들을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일단 인천여고, 신송고, 연수고 상위권을 맡고 계신 이명학원의 차정헌 쌤.
감사합니다. 네.
예, 오늘 생명과학에 대해서 좀 철학을 좀 들어보고 내신 대비법이나 수능 준비 방법 등에 대해서 좀 음, 생각을 좀 들어보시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 인천 지역의 생명과학의 내신 특징이 어떤가요?
물론 그전에도 인천에 교육열이 있었었지만 그래도 그 교육열이 송도 쪽으로 좀 많이 모이고 있는 상황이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음, 예. 지금 이 주변에 극상위권 고등학생들을 맡고 계신다고 들었는데 그 학생들의 좀 특징이나 생명과학의 좀 준비 방법 그런 거를.
대부분 이제 상위권 학생들이 대부분 그렇지만 두 가지가 잘 돼 있죠.
예.
하나는 기초가 잘 돼 있습니다.
어, 예.
예.
기초가, 예.
또 하나는 집중력이 잘 되어 있죠.
예.
그 두 가지가 잘 되어 있는 것이 이제 아무래도 학생들이 상위권으로 갈 수 있는 가장 큰 지름길이 아닌가 생각하고, 학생들이 그 잘 되어 있는 기초와 집중력을 이 과목에 또 집중하고 그 기초를 더 잘 쌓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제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단도직입적으로 생명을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생명을 잘하려면 두 가지 공부 방법을 다 잘해야 됩니다.
<laughs> 예. 예.
영어처럼 공부를 해야 되는 것이 있고 수학처럼 공부를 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예. 예.
아무래도 생명과학은 암기가 좀 많다 보니까 그나마 하루에 삼십 분, 사십 분이라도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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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게라도 매일매일 하는 것이 굉장히 효과적이에요.
그쵸. 음. 음.
지식적인 부분은. 두 번째는 신경의 전도 전달 근육하고 그리고 유전 부분은 확실히 여기는 응용이 많고 어렵습니다.
예.
여기는 약간 수학처럼 공부를 해줘야 돼요.
아.
그런 유형의 문제들이 있습니다.
예.
그럼 그 유형의 문제들을 푸는 방법을 알아서 그 유형의 문제들을 공략해가는 방법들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대부분 수학책들을 이렇게 딱 펼쳐보면 유제라는 문제가 있고 그 해설 방법이 있은 다음에 이 문제 유형은 이렇게 풀어야 된다라고 알려주고 밑에 연습 문제로 그 숫자만 바꿔서 그 논리를 반복하게 돼 있지 않습니까?
음. 음. 그쵸. 예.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좀 준비를 해줘야 됩니다.
음, 지금 과탐이나 사탐이나 마찬가지로 싸워야 될 적이 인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저는 인간과 굳이 싸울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인간과의 차별점이. 어, 예.
왜냐면 그 학생이 도움이 되는 방법은 무엇이든 취할 수 있는 세상에 또 그래야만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장점 중에 하나는 뭐냐면 지식적인 것들을 잘 얻어낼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예.
어떤 호르몬이다 그러면 호르몬의 하나에 대한 것도 잘 설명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식적인 건 잘 얻어낼 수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유전이나 신경의 전도 전달 근육같이 응용 파트가 있는 부분들은 수학같이 공부해야 되는 것들은 같은 강의 백 번을 보는 것보다 백 문제를 푸는 게 훨씬 효과적인 것처럼 생명과학에서도 그런 부분은 어느 꼭 학원을 다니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만약에 학원을 안 다니면 그나마 일주일에 한 번도 안 합니다. 또 하나는 진도가 나가기가 좀 어려워요.
예. 예.
되게 이제 혼자 공부하는 학생들의 가장 큰 단점은 뭐냐면, 이게 만약에 과목 책이 이렇게 있다 그러면 시도를 합니다.
예. 예.
그러다가 무너지죠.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시도를 합니다.
음.
처음부터. 또 무너지죠. 이걸 반복하다 보면 책이 앞부분만 까매 있어요.
<laughs> 그렇죠. 예.
<laughs> 뒷부분은 하얗죠. 학원을 다니면 어떻게든 멱살을 붙잡고 끝까지 가게 해주죠. 그러니까 만약에 저의 몸을 보면 눈만 아는 것이 사람을 아는 게 아니고, 입만 아는 것이 사람을 아는 게 아니고, 전반적으로 한 번을 보고 또 보고 이렇게 하는 것이 좀 중요할 수 있는데, 이제 그렇게 맨날 앞부분만 <laughs> 보면 이제 전반적인 시각을 가질 수가 없는 거죠.
음, 음, 음. 생명에서 가장 애들이 어려워하는 게 마지막 유전 부분이잖아요.
그렇죠.
고등학교 입학했을 때 유전 부분을 끝낸 애들이 요즘 좀 많거든요. 선행에 대해서 한번 좀 여쭤보고 싶은데, 생명이 선행이 필요하다 안 필요하다?
저도 이제 교사 십 년을 하고 강사 십이 년째 총 이십이 년 동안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지만 선행을 해야 됩니다.
어, 예. 예. 아, 선행을.
어, 왜냐하면 가르치면서 이제 가장 어려운 부분이 뭐냐면 이 부분에 대한 개념이 너무 없다 보니까 그거를 그 논리 자체를 낯설어해요.
예. 예. 아. 음.
논리 자체가 낯서니까 어렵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공통적으로 애들이 하는 말이 뭐냐면 처음부터 유전 어려운 거 끝까지를 한 번을 어떻게든 갔다 와서 두 번째 하게 되면 훨씬 낫다고 느끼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아, 반복을 중요시하시는구나.
그거를 안 갔다 오면 유전도 결국은 몇 가지 논리가 있는데 그 논리를 요렇게 굴리고 요렇게 굴리고 요렇게 굴리는 거라서 그거를 돌연변이까지 한번 찍고 다시 오게 되면 바라보는 시야가 완전히 달라지게 돼요.
음. 예.
그거를 한 번을 끌고 가는 게 그게 가장 어려운 거예요.
아, 한 번을 끝까지 들어보고 다시 반복을 시키는 게 생명에서는 가장 중요하시다.
네네네. 네. 네네네.
수능에서 일 등급 맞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수능에서 일 등급을 맞으려면 아까 영어처럼 공부하는 것처럼 매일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최소 열 문제, 수학처럼 막 육십 문제, 백 문제 뭐 이렇게는 뭐 말 못하겠지만 거기에 이제 점점 유전을 한두 문제씩 이제 섞어가야 되겠죠.
예. 주변 지금 학교 내신에 대한 특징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지.
인천여고는 과중반이 있습니다.
예.
예, 과학중점학교이기 때문에 신성고도 최근에 입결이 굉장히 좋은 학교고, 뭐 연수고도 열심히 지금 따라가고 있는 학교인데, 이런 학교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뭐냐면 다 기출문제 모의고사 형식으로 문제를 낸다는 거죠.
예. 예. 음, 그쵸. 예. 음,
그래프 하나라도 기출에 있었던, 평가원에 있었던 그런 것을 가지고 문제를 좀 다듬어서 선생님들이 이렇게 내시는 경우가 많죠.
그치. 그러면 결국은 수능과 내신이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다는 얘기인 거죠. 예.
그럴수록 입결이 좋습니다. 이건 대치동도 그렇고 다 그렇습니다.
아, 예. 혹시 추천 문제집이 혹시 있으신가요?
이월 달부터 각 출판사에서 자기네 책을 봐달라고 이만큼씩 교, 교사를 이만큼씩 갖다 놓고 그걸 다 해서 제 캐비넷에 이만큼씩 새 책들이 있습니다.
예. 그렇죠.
안 봅니다. 어, 오 년 이상 되는 탐구 선생님들은 절대 그 책을 다시 안 봅니다.
<laughs>
그럼 어떤 책을 보냐? 시험 문제를 내야 되는데 그 선생님 책상에 꽂혀져 있는 문제집이 있습니다.
아,
그걸 보셔야 돼요. 선생님하고 좀 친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학교 선생님들하고. 그래서 자꾸 질문하는 척하러 가면서 그것들을 자꾸 스캔해야 됩니다.
진짜 좋은 팁인데요.
예.
<laughs> 예, 선생님이 무슨, 무슨 책을 보고 계세요?
거기서 보는. 근데 단 여기서 예외도 있습니다. 하이탑.
아,
하이탑은 선생님 참고용이지 하이탑에선 또 잘 내지는 않습니다.
아.
하이탑 말고 뭐가 있지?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삼 등급 친구들이 내신 열심히 준비하면 일 등급 나옵니까?
열심히라는 말에서 저랑 학생과 다르더라고요.
예. 아, 예.
어, 그게 어렵습니다. 어. 과탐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문제를 많이 풀어야 되는 겁니다. 문제를 많이 보면서 개념 강의 들었던 그 개념서를 사전처럼 써야 됩니다.
음.
어, 아, 인슐린이 뭐였지?
아, 아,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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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베타세포에서 나왔지?
음.
이렇게 사전처럼 써서 한 번 개념 강의를 들을 때 내가 지금 모르는 것이 어디 부분에 있다는 것만 알아서 그걸 찾아볼 수 있으면 되는 거지.
음, 예.
목적은 내가 문제를 여러 개를 풀어보는 겁니다.
한 문제집을 세 번 보는 게 좋습니까? 세 문제집을 한 번씩 푸는 게 좋습니까?
사실은 한 문제집을 세 번 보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예. 아, 그게.
그래야지 논리가 각인이 됩니다. 논리가 각인이 돼야 응용이 가능을 한데, 맨날 응용만 많이 하다 보면 이 논리가 나한테 각인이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같이 가는 거죠. 몇몇 핵심적인 문제 몇 개를 외우는 게 가장 낫습니다. 그 논리를 외워야죠. 그러면 이제 비슷한 유형의 문제를 다 맞춰갈 수 있습니다.
올해 수능은 어떻게 될까요? 작년은 지학이 조금 어려웠잖아요.
재작년에 약대가 들어오면서 유전이 정말 어렵게 나왔습니다.
음.
재작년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능은 유전이 정말 어려웠습니다.
아, 아, 그래요.
그리고 작년 수능은 유전이 재작년보다는 조금 덜했는데 전도전달 근육이 어렵게 나왔습니다. 요번 수능을 준비하는 학생은 결국은 다 준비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파이팅입니다.
하, 마지막으로 학원을 다녀야 되는 이유 간단하게 정리를 해주신다면.
네. 네. 내신을 준비하는 학생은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혼자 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예. 음, 예.
그리고 국영수를 열심히 해야 되기 때문에 탐구 시간을 혼자 스스로 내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학원을 다니면서 숙제라도 해와야 되고 잔소리라도 좀 들으면서 관리를 좀 받을 필요가 당연히 있습니다.
음. 음.
수능을 준비하는 학생은, 제가 고삼 학생들이 수능을 준비하면서 오히려 내신 때 다니던 학원을 안 다닌다는 거에서 제가 깜짝 놀랐는데, 여러분 수능은 전국대회입니다. 학교에서 하는 내신이 아니에요. 기사에도 났습니다. 탐구든 국영수든 간에 일, 이 등급에 들어가는 학생들 중에는 현역 말고 고삼 말고 N수생이 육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여러분들의 경쟁 상대는 여러분 학교에 있지 않습니다. 지금도 기숙학원에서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고 밤 열두 시에 자면서 정말 졸지도 못하면서 계속 공부하는 그 학생들하고 싸워야 되는 건데, 그런 공부의 양은 안 되겠다는 겁니다.
학생들이 생명을 너무 쉽게 생각하고 있고, 아, 조금만 하면 되겠지라고 생각했는데 반복의 중요성. 그리고 유전은 한 달이면 됩니까?
아니요.
택도 없습니다.
안, 안 됩니까?
택도 없습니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앞으로 좋은 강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명학원 생명과학을 담당하고 계신 차정헌 선생님과 생명과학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차정헌 선생님과 함께 생명과학 내신 준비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생명 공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다른 선택 과목에 비교해서 생명을 선택해야 하는 이유, 아마 좋은 인터뷰가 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생명 선택에 있어서 인터뷰를 참고하셔가지고 수능 내신에서 좋은 결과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임석균이었습니다.